얘들아, 공부하자. 계속해서 45번. 자, 이것도 일단은 이 음함수의 정상적인 모양을 이렇게 바꿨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얘가 이렇게 올 거냐, 그걸 원칙을 좀 찾자. 그래서 쓰면서 잠깐 설명할 건데 어떤 점을, 특정한 점을 찾아서 하는 거 있어. 그거 하는 거 괜히 잘못해 가지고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설명 안 해주고 별법이다. 그래서 그거는 원칙을 좀 벗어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별법 쓰지 말고 정상적으로 가자. 얘가 일단 x하고 y 쪽으로, y가 x의 형태로 바뀌었잖아 지금. 그걸 생각하기 위해서 일단 y는 x에다가 대칭을 시켜볼까? 그러면 식이 요렇게 바뀔 거 아니야. 는 0 요렇게 y는 x에 대칭을 시키면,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하면 y 플러스 1로 바뀔까? 그걸 생각해봐. Y라는 문자 대신에 y 플러스 1로 바꿔야 돼. 근데 x도 마이너스 x로 바뀌었잖아. 그럼 이 i를 일단 또 다시 뭘로 해야 되겠어? x를 마이너스 y로 바꾸기 위해서. 그렇지. Y축 대칭을 시켜야 되겠지. 오케이. Y축 대칭 시키면 다른 건 손대지 말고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이렇게 들어가겠지. 자, 이제 y라는 문자를 y 플러스 1로 바꿔야 되니까 얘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요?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네. 다시 x, y를 y equal x에 대칭하면 이렇게 바뀌고요. X라는 문자를 마이너스 x로 바꾸기 위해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x로 바뀌었으니까 y축 대칭을 시켜주세요. 그러면 x가 이렇게 바뀌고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그러면 y 대신에 y 빼기 1이 들어가면서 플러스 1 되겠지. 빼기 빼기 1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바뀌겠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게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아이를 먼저 어디다 대칭시켜? y equal x에 대칭을 시키고 그렇게 해서 찾아주면 되겠어. 자, y equal x에 대칭을 시켜. 그럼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 다음에 이걸 y축 대칭시켜. 그럼 이렇게 바뀌겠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것을 밑으로 한 칸을 내려주세요. 밑으로 한 칸 내려주면 4번이 되겠습니다. 밑으로 한 칸 내려주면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네. 그래서 이거를 좀 하는 게 더 빠르다. 별에 쓰지 말고. 자, 이제 몇 문제 안 남았어요? 자, 이게 fx고 이게 g라는 그래프야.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걸 먼저 생각해 봐야 되겠지. 어떻게 하면 fx, y equal 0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바뀔 건가요? 그걸 생각하면 되겠어. 간단하겠네. 자, 얘가 모양이 일단 이렇게 바뀌려면 y equal x에다 대칭을 시켜봐. Y equal x에 대칭을 시키면 요 그림이 어떻게 되겠어? 요렇게 바뀌겠지. 요렇게.
이렇게 y equal x에 대칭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지? Y equal x라는 직선에 대칭을 시키면 얘가 이렇게 올 거 아니야. 그지? 그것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만 이동시켜주면 되겠네. 됐지? 그래서 해봅시다. 누구를, 이 아이를 뭐에다 대칭시키세요? y equal x에 대칭시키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겠지. 자, 그리고 그것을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시키세요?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세요. 그러면 다른 건 손대지 말고요. X라는 문자 대신에 x 도형이니까 빼기 이 자식을 넣어주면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겠네. 콜. 그 다음 47번 풀어봐. 이제 이제 좀 풀리게 돼. 그렇게 어렵지 않네. 이것도 마찬가지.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 고민해보자. 일단은 또 뭐가 막 복잡하게 바뀐 것 같지? X하고 Y 자리가 지금 X에 Y라는 문자가 와 있고 Y 쪽에 지금 X라는 문자가 와 있고 바뀌었잖아 지금. 그래서 Y는 X에다가 대칭을 시켜주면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지. 근데 선생님 지금 여기 마이너스 X예요. 그래? 그러면 Y축 대칭 시켜봐. 그러면 다른 건 손대지 말고 이렇게 되겠지. 근데 선생님 여기 y 플러스 1이에요. 그래? Y라는 문자를 y 플러스 1로 바꿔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y라는 문자가 y 빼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로 바뀌고 다른 건 손 안 대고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이 그림이 표현되겠네. 됐어? 그래서 이 아이를 먼저 y equal x에 대칭을 시켜. 그러면 이 부분은 이렇게 되겠지. 이 부분은 이렇게. 이 부분은 이렇게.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바뀌겠지. 자, 이것을 y축 대칭을 시켜. 제일 먼저 y equal x에 대칭을 시켰어. Y equal x에 대칭하면 이렇게 검정색이 돼요. 그 다음에 y축에 대칭을 시키면 이 y가 이렇게 바뀌겠지. 이런 식으로 y축 대칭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것을 y축으로 밑으로 한 칸을 내려. 한 칸만 내려주세요. 여기가 3이니까. 그치? 여기가 3이잖아. 한 칸만 내려주면 2까지 가겠지. 그치? 2까지. 요 1이니까 0에 닿겠고. 됐습니까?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3번. 자, 48번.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정상적인 음함수를 이렇게 바꿀 거냐? 그거를 생각해 봐야 되겠지. 먼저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 Y는 x에 대칭을 시켜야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바뀌겠지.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면 되겠어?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지. 그러면 y 대신에 y 빼기 빼기 1이니까 플러스 1로 바뀌겠지. 이해됐지? 그래서 얘를 y equal x에 대칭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겠지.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것을 밑으로 한 칸만 내려주면 되겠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49번은 풀어보자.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요 아이가 1번입니다. 지금 요걸 찾으세요 그랬지. 얘를 찾아라. 그리고 뭐 기역 니은에서 될 수 있는 거지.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건 뭐 한 가지가 아니야. 여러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걸 내가 다 생각하기는 어렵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기역을 그려봐. 니은을 그려보고 디귿을 그려보고 과연 이렇게 될지. 그렇게 찾는 게 가장 좋은 거야. 기역을 고치자면 어떻게 되겠어? 기역을 fx, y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바뀌겠어? 그걸 생각해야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x가 지금 x 플러스 1로 바뀌었잖아. X라는 문자가 y라는 문자가 지금 마이너스 x로 바뀐 거야. 그걸 생각하면서 바꿔보자. 1번 기역번만 해볼게. Fx, y equal 0을 먼저 지금 여기 마이너스 y니까 x축을 대칭시켜. X축 대칭시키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이렇게 들어가. 그리고 x 자리에 x라는 문자를 x 플러스 1로 지금 바꿔야 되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세요. 그러면 플러스 1 되면서 마이너스 y는 여기 이렇게 돼. 그럼 실제로 이제 이 아이가 이렇게 옮겨진 거지. 먼저 얘를 x축 대칭시켜. 이렇게 그려지겠네. 그걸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대칭 절대 안 나와요. 탈락. 안 돼. 실제로 그려보면 돼. 니은번도 어떻게 하면 이게 될 건지, 디귿번도 어떻게 하면 될 건지를 생각하면서 바꿔주면 되겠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이겠어? 자, 니은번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니은번은 먼저 얘를 어떻게 하면 돼? X축 대칭을 시켜요. 얘를 X축 대칭시키면은 이렇게 바뀌지. 자, 그 그림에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려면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돼. 그러면 니은번이 나와. 얘를 먼저 X축 대칭하세요. 얘를 X축 대칭하면은 그림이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하고 X축으로 1만큼 오른쪽으로 한 칸을, 이 파란색 오른쪽으로 한 칸 당겨주면 이게 나오네. 오케이, 맞았어.
자, 디귿번은 어떻게 하면 바뀌나요? 이제 조금 짜증날 수 있겠어. 지금 x가 1-x로, y는 지금 안 변했어. 그래서 보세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것만 생각하면 돼. 다른 건 안 바뀌고 x가 뭘로 바뀌었습니까? 1-x로 바뀌었습니다. X가 1-x로 바뀌었어요. 자, 그럼 정말 기억할 수 있을까? x equal 2분의 1에 대칭하면 돼. 자, x equal 2분의 1에 대칭. 자, x equal 2분의 1에 대칭하세요. 그럼 x 대신에 2a-x, 2a-x, 2a, a가 2분의 1이니까 1-x가 들어가는 거야. 아하, 이 그래프를, 여기 있던 그래프를 x equal 2분의 1에 대칭해야 돼. 자, 해봅시다. 좀 헷갈리겠는데, 자, 요 그래프를, 이게 정상적인 fx, y equal 0이었으니까 x equal 2분의 1이면 요거야, 요거. 요 파란색, 요 검정색, sorry. 검정색에다가 대칭을 시켜. 그럼 요 부분이 요렇게 가겠지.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요렇게 돼야 되겠지. 그래서 니은번이, 이 그림 2번이 나옵니다. 이런 거 좀 찾는 게 쉽진 않지. 그래서 어떻게 움직였냐, 그거를 좀 정확하게 잘 찾는 거야, 항상. 그 다음에 50번. 일단 x축으로 1만큼? X축으로 1만큼. 그 다음 어떻게 하지? 1-y인데요? 방법은 여러 가지. 답안지하고 좀 다르게 일부러 선생님이 할 수 있고, 너희들이 답지 보면 좀 더 이해가 더 쉬울 건데, 선생님은 너희들 머리 아프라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바뀔까요? X축으로 1만큼. 그러면 fx-1 이렇게 바뀌지. 여기까지 가지? X축 1만큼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그럼 여기는 만들어졌어. 1-y로 끝나야 되잖아. 1- y가 1-y 좀 전에 했지. Y equal 몇 분의 1에 대칭시켜? 2분의 1에 대칭을 시키세요. Shit. Y는 2분의 1에 대칭시키세요. 그러면 다른 건 손대지 말고 y 대신에 2b-y, 2b-y, b가 지금 2분의 1이니까 1-y가 이렇게 들어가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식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실제로 그냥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세요. X축 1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검정색이 되겠죠. 그 다음에 y equal 2분의 1에다 대칭시키세요. 그래서 y equal 2분의 1에다가 y equal 2분의 1이면 요게 y equal 2분의 1이야. Y는 2분의 1이라는 직선은 요거야. 여기다 대칭을 시켜. 그럼 요 y는 이렇게 되겠지. 요 y는 이렇게 되고 요 y는 이렇게 되고. 그래서 그림이 이런 모양이 되겠어. 빨간색이 최종적인 답이 돼야 돼. 빨간색이 최종적인 답. 좀 헷갈릴 수 있겠지만 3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51번. 도형의 방정식이 요 도형의 방정식이 되는 것을 이렇게 정의할 때, 그러면 요건 무슨 뜻이야? 요 도형에서 x가 x-2로 바뀌고, 이건 점 아니다. Y가 y 플러스 1로 바뀐 거야. 그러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2만큼. Y라는 문자가 y 플러스 1로 바뀌었으니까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이건 도형이니까 x라는 문자가 x 빼기로 바뀌었잖아. 그럼 x축으로 2만큼. Y라는 문자가 y 플러스 1로 바뀌려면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돼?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이해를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1번 이 점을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거 맞았나요? 오케이, 이건 맞았습니다. 맞았나요? 2번 y equal 2분의 1 x 마이너스 4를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게 됩니까? 이런 얘기잖아. 그럼 실제로 해보면 되지. 이건 도형이니까 y 대신에는 y 플러스 1이 들어가겠지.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2분의 1 손대지 말고 x에다가는 x 빼기 2를 넣어주면 되겠지. 빼기 4. 이거 정리했을 때 과연 이게 나오느냐를 물어본 거야. 실제로 나와. 그래서 얘도 맞았습니다. 그 다음 3번. 요 그래프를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게 나옵니까? 이 말이지. 그럼 이것도 도형이니까 실제로 이동을 시켜주면 되죠. Y 대신에 y 빼기 빼기 1이니까 플러스 1. 다른 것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2 도형이니까 마이너스 3 가로 열고 x 대신에 또 x 마이너스 2 플러스 7. 그럼 이걸 정리했을 때 이게 나오는지를 확인하면 돼. 오케이? 이거 정리했을 때 이게 나오는지를 확인하면 되겠어. 안 나와요? 숫자가 10이 안 나와. 탈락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잘못됐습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자, 52번은 별표 치세요. 시험에 잘 나옵니다. 어려운 문제에 속하기도 하지만 학교 시험이 쉽다 그러면 이 정도는 안 나올 수 있겠지만 원래 이제 기본적으로 잘 내는 문제예요. 중심이 0,0이고 반지름 2인 원의 방정식을 fx, y는 0 이렇게 해놨어. 자, 얘가 뭐라고요? 중심이 원점은 0,0이고 반지름 2인 원이야. 그럼 얘는 뭐야? Y 대신 y 빼기 x가 들어갔으니까 a가 들어갔으니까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A만큼. 누구를? 이 i를. 그럼 얘는 뭐야? 얘는 원점이 중심이 0,0이고 원의 중심이 0,0이고 반지름 2인 원, 이 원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돼? X라는 문자 대신에 x 빼기 b가 들어갔으니까 x축으로 b만큼, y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것들이 서로 외접해. 원 세 개가 외접하는 거야, 서로.
근데 첫 번째는 중심은 0,0이고 반지름 2인 원이잖아. 대충 그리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지. 0,0이고 반지름이 2짜리 원이란 말이야. 근데 그것을 y축으로 얼마만큼 움직였어? A만큼 움직였잖아. 위로 A만큼 움직였는데 이렇게 됐대. 외접해야 된다 했잖아. 외접. Y축으로 A만큼 움직였잖아. Y축으로 A만큼. 근데 외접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그럼 여기가 반지름이 얼마냐? 여기도 2고 여기도 2잖아. 이 원의 반지름이 변하지 않으니까. 그럼 여기는 0, 뭐가 되겠어? 4가 되겠지. 2, 2 위로만 올렸는데 지금 이게 y축이니까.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잖아. 그럼 요 그래프는 요 그래프를 y축으로 a만큼 올렸는데 외접해야 되잖아. 그러면 원의 중심이 여기에 나와야 되잖아. 이게 외접되니까 반지름이 2짜리나. 2, 여기도 2잖아. 그러면 요 0,0을 중심이 0,4로 가 있겠지. 외접하려면. 그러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움직인 거야? 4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그래서 a는 4야. 그 다음 이 그래프를 x축으로 B만큼 y축으로 C만큼 이동했더니 역시 또 외접하잖아, 서로. 그러면 그림 이제 세 번째 그림은 좀 얘는 하게 되겠지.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는 뭐겠어? 0,0이었던 x축으로 B만큼 y축으로 C만큼 움직였으니까 요 중심이 B, C가 되겠지. 반지름은 똑같이 뭐야? 2가 되는 거지. 그럼 이렇게 되겠지. 여기도 2, 여기도 2. 여기도 2, 여기도 2. 아, 이거구나. 정사각형이잖아, 이거. 수직이면 되지. 맞지? 여기 x좌표가 b잖아. Y좌표 c고. C는 뭐가 되겠어? 2가 되겠네. 그지? 여기가 2야. 이거 좀 y좌표. 여기는 얼마지? 4, 2, 30도잖아. 1대 루트 3이잖아. 몇 루트 3? 2 루트 3. B는 2 루트 3이야. 30도짜리니까 여기가 2고 여기가 4야. 여기가 몇 루트 3? 2 루트 3. 왜요? 원래 뭐야? 2대 1대 루트 3이잖아. 1이 있어야 될 자리 2가 와 있어. 2배 해줬으니까 루트 3도 2배에서 2 루트 3. 그래서 2 루트 3이 B가 되겠어. 그래서 B는 2 루트 3. C는 요 Y좌표 2. 그래서 16 루트 3. 답은 5번 되겠습니다. 53번. 세 점을 지나는 원을 fx, y는 0. 그렇지. 됐어? 그러면 일단 얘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구해야 돼. 세 점을 지나는 원 구해야 돼. 어떻게 구해야 돼? 일반형에다가 세 점 다 집어넣으세요.
알겠습니까? 일반형에다 세 점 다 집어넣으세요. 일반형, 알았어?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large ax large by 플러스 c는 0에다가 이 점 다 집어넣어서 large abc를 구해. 그건 생략하고 구해놨다 치겠어. 그걸 구하면 세 점을 지나는 일반형 원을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중심이 얼마예요? 절반의 부호 바꾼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이고요. 반지름을 구해보면 2분의 루트 10이 나와. 그게 fx, y equal 0이라는 음함수의 식이야. 그럼 이 새끼는 뭐야? 얘는 뭐야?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하고 x 대신 x 빼기 a가 들어갔잖아. 이건 도형이니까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그러한 원이 되는 거야. 얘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근데 그 두 도형이 한 점에서 만나야 돼. 그럼 평행이동해도 반지름은 변함이 없잖아. 그럼 반지름이 똑같은 두 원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것은 외접이지, 외접. 이렇게 외접이지. 이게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외접이야. 이해됐어? 외접은 어떻게 구하지? 중심거리가 두 반지름이 뭐랑 같아요? 합과 같아요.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첫 번째 원의 중심은 얼마였어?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이었지. 자, 그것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움직인 거야. 그럼 이 중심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움직이면 새로 옮겨진 도형의 중심은 x축으로 a만큼이니까 a좌표 더해주고 y좌표 점이니까 점의 이동이니까 y축으로 b만큼이니까 처음에 있던 y좌표에다가 b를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지. 됐지? 그리고 두 반지름은 변함이 없어요. 첫 번째 원의 반지름도 2분의 루트 10, 두 번째 원의 반지름도 2분의 루트 10. 그럼 중심거리 얼마니? 중심거리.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니까 루트 x끼리 빼서 제곱하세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두 반지름이 뭐랑 같아야 돼요? 합과 같아야 돼요. 외접하니까. 첫 번째 반지름도 2분의 루트 10, 두 번째 반지름도 2분의 루트 10. 그래서 루트 10이 되겠지. 제곱하면 답은 5번이 나오겠습니다. 할 수 있겠니?